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아멘. 우리 신앙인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은 사랑해야 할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웃을 사랑하라입니다. 구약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도 끊임없이 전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웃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 이웃과 친구들, 가깝게는 가족과 우리 모든 성도들과의 관계에서도 끊임없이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귀신 들린 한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귀신 들린 한 여종이 점을 치고 그 여종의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여종에게 귀신이 들렸고 그녀는 사람들에게 점을 쳐주는 조건으로 돈을 벌어들인 것입니다. 그 모든 수입은 주인에게 들어갔습니다. 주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수입거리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러한 여인을 만난 것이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냅니다. 드디어 여종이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귀신 들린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겠습니까? 여기에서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여종이 낫게 되자 여종의 주인이 수입거리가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 일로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사람들에게 알렸고 이들을 매로 때리고 감옥에 가두는 핍박과 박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면 안 됩니다. 사람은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해야 하고 섬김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을 나의 유익의 도구로 생각해서 그 사람을 사용하고 이용가치가 떨어지면 버리는 그러한 교만함과 어리석은 모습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귀신 들린 자가 있습니까? 아픈 자가 있습니까? 병든 자가 있습니까? 어려움에 처한 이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넓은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베풀고 나눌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